아, 선글라스 올렸어요? <laughs> 근데 누나 옆에 분들 다 같이 오신 분들이에요? 아니에요? 왜 부끄러워하세요? <laughs> 아, 오늘 처음 만났어요? 그렇구나. 네. 네. 네네. 그럼 누나 이번에 무대에서 같이 놀까요? <laughs> 그래, 딱 세 분만 기회를 드릴 테니까 딱 세 분. 누나하고 두 분만 더 올라와서 누나랑 우리 댄서 팀이랑 누가 더 잘하나 겨루기나 한번 해봅시다. 준비되셨어요? 빨리 올라와라. 누나 선글라스 누나랑 딱 두 분만 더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준비되셨으면 Let's go!